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통영 낚달입니다. 오늘도 물때가 참 좋아서 낮볼락을 하러 오늘도 달립니다. 제 영상을 보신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시즌별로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만지도에 도착했습니다. 생각과 달리 바다에 도착하니 바람이 조금 있습니다. 일단 극복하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동행하신 조사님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우리 저 심프로님이십니다. 오늘 같이 즐겁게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좋은 영상 올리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이 만조입니다. 만조. 이제 조금 있으면 물이 돌아서 나면 볼락이 바닥에 살 피어오를 거거든요. 그때 오케이. 자, 볼락 한 마리 올라옵니다. 예. 자, 방생 사이즈입니다. 방생 사이즈. 방생하겠습니다. 바람이 너무 불어서 뒤쪽으로 와서 던졌더만 볼락이 입질을 하네요. 히트. 오.
자, 볼락 한 마리 했습니다. 자, 입질 옵니다. 히트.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이것도 방생. 바람이 많이 불어서 바람 때문에 산책로를 따라서 가면서 탐색을 하는데 입질이 곧잘 오네요. 히트. 볼락은 많습니다. 히트. 아이고, 방생 사이즈 나옵니다. 방생 사이즈. 지금 가쪽에, 낮은 쪽에 볼락들이 많이 있습니다. 곧잘 입질하면 히트. 던지면 입질이 옵니다. 근데 씨알이 너무 잡니다. 저벌레들, 저벌레들. 앙탈 뿌리기나. 자, 이것도 한 13cm 정도 되겠습니다. 또 방생. 히트. 전부 방생 사이즈, 방생 사이즈. 아이고, 전부 저벌레입니다. 저벌레. 자, 이것도 한 13cm. 이것도 방생하겠습니다. 히트. 또 저벌레 한 수 했습니다. 전부 방생 사이즈. 바닥에 살짝 가라앉으면 입질 옵니다. 히트. 아, 재밌다, 재밌기는. 자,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자, 한 마리 했습니다. 13cm. 방생. 히트. 자, 고만고만합니다. 씨알들이. 전부 한 12, 3cm 정도. 히트. 아, 물었습니다. 아, 땅딸 뿌립니다. 이거는 조금 굵는데 이것도 한 13, 4. 자, 입질 옵니다. 우, 입질. 히트.
손맛지기입니다. 손맛지기인데 전부 방생 사이즈. 지금 가에서 하니까 방생 사이즈만 계속 올라오는데 조금 있으면 물이 조금 나면 갯바위로 내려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왔습니다. 히트. 요놈도 방생 히트. 아, 이놈 발 앞에까지 따라와서 물었습니다. 오, 이놈 씨알이 됩니다. 오, 국수입니다. 와이고, 그거는 나왔습니다. 자, 이놈은 발 앞에까지 따라와서 물었는데 씨알이 괜찮습니다. 자, 한 18, 19 정도 되겠네요. 시커멓게 좋습니다. 히트. 이놈도 씨알이 조금 됩니다. 오, 이놈도 킵 사이즈. 예, 킵 사이즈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킵 사이즈입니다. 탐식차 던지고 있는데 방생 사이즈들 사이에서 그래도 쓸만한 것들이 한 마리씩 나오고 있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칩니다. 자, 히트. 자, 오, 틉니다. 자, 아이고, 방생 사이즈. 방생 사이즈 나왔습니다. 자, 방생하겠습니다. 계속 따라옵니다. 히트. 자, 잔 손맛 억수로 좋습니다. 자, <laughs> 재미로 손맛 보고 릴리즈 살려주는 이 재미도 괜찮네요. 자, 볼락 사이즈들이 딱 한 12, 3cm 정도 됩니다. <laughs> 자, 살려주겠습니다. 이쪽으로 옵니다. 히트. 자, 접니다. 자, 이것도 방생 사이즈. 딱 사이즈들이 고만고만하게 12, 3cm 사이즈들 딱 저 볼락맨한 것들, 자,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방생하겠습니다.
창것들만 오네요. 자, 입질 옵니다. 오, 히트. 이놈은 입질이 좀 강합니다. 아, 자, 사이즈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 킵 사이즈. 자, 킵 사이즈. 아, 간당간당합니다. 킵 사이즈 안 되겠습니다. 요놈도 방생.
와, 뭐 맛있는데.
드릴까요? <laughs> 요 나놓을까요? <laughs>
아니, 좀 되면 되는데,
아이고, 맡기면 이 작은 거.
그렇게 몰랐다. 그리고 좀 조금 보는데, 그냥 조금만 더 되겠구만.
에?
조금만 더 타면 되겠구만.
네, 그렇게 중간중간에 굵은 게 한 마리씩 나오고, 이 작은 것들이 딱 무식에 딱 넣으면 좋은 거기 사이즈네. 예. 여기 사시는 분입니까? 초리대 컷. 자, 보세요. 자, 입질 옵니다. 히트. 요놈도 아깝게 방생해야 될 사이즈입니다. 자, 요놈도. 와, 이거 쫓겨는 게 알겠습니다. 이거 보내줘야 됩니다. 자, 보내주겠습니다. 이게 납볼락 하는 게 상당히 재밌습니다. 생각외로 탈탈거리는 손맛도 좋고, 사이즈만 조금 난 것들이 놔주면 금상첨화인데, 지금 초장에는 작은 게 뭐네요. 나중에 물이 충분히 이상 나면 아마 굵은 것들하고 섞여 놓을 겁니다. 조금 소강이네요. 또 한 포인트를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오늘 일기예보에는 날씨가 좋다고 했는데 바다 상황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입질 옵니다. 입질 히트. 아이고, 요놈도 알배기 제벌레 13cm 방생하겠습니다. 바로 앞에 고기는 있습니다. 있는데 바람 때문에 라인이 관리가 안 됩니다. 히트. 자, 왔습니다. 자, 킵 사이즈. 아이고, 이것도 방생 사이즈입니다. 방생 사이즈. 아이고, 자, 요놈도 딱 방생 사이즈네요. 손맛 보여줬으니까 돌려보내겠습니다. 방생 들어옵니다. 히트. 자, 오, 이놈은 조금 힘은 좀 씁니다. 킵 사이즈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 사이즈, 예, 킵 사이즈입니다. 자, 요놈은 킵 사이즈. 자, 입질, 히트. 오, 폴링입니다. 폴링. 폴링인데, 저 볼락이가 나옵니다. 저 볼락이. 저 볼락이 방생 사이즈. 자, 방생 사이즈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방생하겠습니다. 히트. 자, 입질 왔습니다. 오. 자, 이놈은 조금 찹니다. 이거는 킵 사이즈입니다. 네. 킵 사이즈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네. 자, 히트. <laughs>
오! 지금 던지는 거 아니야?
자, 뭐. <laughs> 볼락입니다, 볼락. 네. 15cm 이하는 살려줍니다. 방생합니다. 재밌어 보이죠? 그 고기가 딱 보면 무는 자리가 있어요. 그 턱을 넘어가야 뭅니다. 그래서 이제 몇 번을 이렇게 공략을 해보면 고기가 어디 있는 걸 알아서 그걸 딱 넘기네. 오, 이놈 볼레이 봤습니까? 볼레이가 발에 눈만 붙었습니다. 눈만. <laughs> 많이 먹고 빨리 자라라. 이렇게. 방생 사이즈입니다. 자, 히트. 자, 볼락 한번 나왔습니다. 방생 사이즈입니다. 자, 잠시 짬나게 한 3, 40수, 30수, 한 40수 되겠죠?
응, 40.
한 40수 정도 했습니다.